자, 549 다항함수 fx 성립할 때 fx를 얘로 나누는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이 식은 우리가 이제 지겹도록 봤으니까 f2가 마이너스 3이고 f prime 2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려줍니다. 그러고 나면 이제 fx를 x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했을 때 qx 더하기 2차로 나눴기 때문에 ax 더하기 b, 나머지는 1차 이하가 돼야 된다. 그럼 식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한다? 첫 번째는 그냥 x를 한번 x에다가 2를 대입합니다. 대입하면 f2가 되고 얘가 0이 돼버리고 2a 더하기 b가 된다. 그럼 f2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다. 됐습니까? 두 번째는 미분하고 대입한다. 그럼 미분하면 f'x는 미분해버리면 전부 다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집니다. 곱의 미분법 하더라도. 그래서 별로 상관이 없고 여기는 그냥 선생님이 대충 적은 겁니다. 여기 미분해버리면 a가 남는다. 나중에 실전에서는 이거 다 적고 있으면 안 되고. 자, 그러면 x에다가 또 2를 대입한다. 그럼 f prime x, 그 다음에 여기는 어차피 다 0이 돼버립니다. 그래서 안 적었어. 자, 그러고 나면 a만 남고 이 값이 마이너스 2라고 했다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가 나왔으니까 b는 1이 되겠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rx는 이제 rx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된다. 여기에다가 5를 대입해버리면 답은 2번.